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기둥이 무엇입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라는 거예요.
아멘.
밤에는 추위를 막아주고 낮에는 그 뜨거운 태양을 막아주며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통하여 주님의 임재하심을 통하여 늘 그들이 다칠까 추울까 늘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임재해 주시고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야긴과 보아스의 기둥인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날마다 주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먼저 가다 보니까 넘어지고 깨지고 다치고, 왜 이렇습니까? 저를 버린 자입니까? 그와 같이 버린 자도 없어요, 아무도. 근데 버린 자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든 일을 시키십니까? 나만 왜 이렇게 여러 가지 감당 못할 고난을 주십니까? 우리가 믿음의 근력이 있으면 감당 못할 고난이 닥쳐와도 나는 두렵지 않네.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는 분명하게 승리하고 끝까지 인내함을 통하여 많은 풍성한 은혜와 복과 누리고 살아갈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실수로 우리의 앞서 나아가는 그 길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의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우리의 때, 크로노스 그 때를 통하여 나아가다 보니까 일치되지 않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늘 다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여 그들을 다치지 않고 인도하고 나아갔지만 그들은 불평 불만을 통하여 1세대들은 거기서 사명 감당 못하고 먹고 사고 죽는 일밖에 할 수가 없는 일들을 그들은 처참하게 시체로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에서 이 세대가 태어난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무엇 하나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돌아서면 또 잊어버릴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목회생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붙들어야 할 두 기둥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두 기둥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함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과 기도. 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말씀과 기도의 두 기둥. 그게 야긴과 보아스의 두 기둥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기둥이 굳게 세워져 있으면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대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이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심이 되고 얼마나 핵심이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6장. 산상수훈의 말씀은 5장, 6장, 그 다음 7장. 이 세 장을 가리켜 산상수훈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유대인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정말 중요한 신앙생활의 3대 기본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6장에 보시면 먼저 나오는 게 6장 1절에서 4절까지 어떤 내용입니까? 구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5절에서 15절까지는 어떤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16절부터 그 다음까지 18절까지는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라면 신앙생활의 유대인들에게 말씀한 이 구제와 기도와 금식 이 세 가지는 유대인들에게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정말 신앙생활에 필요한 3대 기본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세 가지 말씀하실 때 그냥 나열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샌드위치처럼 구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5장, 6장, 7장을 다 이야기하려면요, 9시가 넘어가서 제가 오늘 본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구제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셨고, 그 다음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으며, 그 다음 왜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셨을까? 우리 인생 살아갈 때 구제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하죠. 구제하는 거 정말 선한 일이고 정말 와, 저 사람 진짜 착한 사람이다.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참 많구나 하고 구제하게 되면 자기 자랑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 또 금식을 하는 거예요. 3일 금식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철야 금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있습니까? 40일 막 이런 금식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기도원을 갔는데요. 그분이 침대에 누워있기만 하는 거예요. 금식을 길게 하다 보니까 배가 고프고 배가 힘이 없어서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원에 가서 기도는 하지 않고 금식만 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 저것도 받으시나요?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오늘 말씀 보면 구제, 기도, 금식 이 샌드위치처럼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산상수훈에 5장, 6장, 7장에 보면 다 대인계명과 대신계명에 대해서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신과 대인의 계명, 10계명을 나열하기는 그렇고 지금 현재 이 구조가 어떤 구조냐고 제가 샌드위치 구조라고 했습니다. 제가 샌드위치를 찾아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 오늘 빼가 왔는데 이 식빵과 밑에 식빵, 그죠? 식빵 양 사이드 식빵 중간 사이에 어떤 것이 들어가 있습니까? 샌드위치 속에는 햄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토마토도 들어가고 야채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맛있는 게 중간에 들어가요. 정말 이 샌드위치를 먹을까 말까 제가 망설일 때가 있어요. 중간에 무엇이 들었냐에 따라서 제가 손이 갈 때도 있고 마트에 가서 또 그 다음에 제과점에 가서 이 중간 내용에 따라 이 음식물의 속 재료에 따라서 제가 잡기도 하고 잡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만큼 이 속 재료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식빵보다 그 속이 중요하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샌드위치처럼 나열했다는 것은 이 샌드위치는 구제라고 할 수 있고요. 이거는 기도라고 할 수 있고 이 샌드위치는 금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 없는 구제하는 것은 내 자랑밖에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기도 없는 금식 또한 다이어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주님이 주기도문, 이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를 왜 중간에 끼워 놓았을까? 정말 속 재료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기도 없는 구제, 기도 없는 금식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 금식 자체가 향기를 하나님 받으셔요.
아멘.
그렇지만 기도 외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이 주기도문은 상당하게 능력 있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식빵은 샌드위치는 우리가 손에서 쉽게 건져서 먹지만 정말 이 기도라는 이 기도에 정말 중요한 것을 우리가 빼놓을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전도합시다 해도 기도는 평상시 하지 않나요? 금식한다 그래도 기도하는 시간을 빼놓고 금식하는 분들, 구제하는 것도 그냥 생각 없이 막 주님께 묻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고 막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무조건 좋아하지 않나요? 무조건 하나님의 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늘 우리는 기도 없는 무엇인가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하고 기도보다 앞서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 순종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잖아요. 기름 왕에게, 우리 구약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네, 왕, 제사장, 그 다음에 선지자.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내가 정말 복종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몸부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몸부림이 있다면 분명하게 기도를 통하여 어려움, 힘든 역경 가운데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도록 그분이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말씀과 기도의 기둥으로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에스겔 37장의 마른 뼈들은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아멘.
생기를 불어넣는 거예요. 살아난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지 모르는 게 없다는 거죠. 전능하시는 능력이 있고 모든 것을 아시고 무술부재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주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 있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그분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분의 도움 없이는 저는 한 손가락 움직일 수가 없고요. 한 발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도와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제가 교만하지 아니하도록 선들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날마다 주님 겸손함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제가 따라 나가겠습니다. 어제 아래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아침에 전화 오는 거예요. 목사님, 뒷차가 내 차를 박았어요. 그래서 제 차를 가지고 앞차도 박았어요. 그랬어요? 와, 축하합니다. 하나님 물질 줄 겁니다. 그분이 돈이 없어서 주일마다 헌금을 하는데 어떤 날 1,000원하고 어떤 날은 어제는 5,000원 했더라. 맥주 감사주일. 예, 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물질을 그렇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안 다쳤죠? 조금인데 괜찮아요. 돈 얼마나? 돈을 주는 거예요. 뒤에서 잘못했으니까. 가만히 있는 차를 가지고 박았으니까 뒤에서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그 앞차도 자기가 보상해주고. 하나님이 이렇게 필요한 공급을, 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100이 들어고요. 180만 원 돌아요. 하나님 딱 필요한 돈을 주시는데 그 시간에 마침 기독서점에 가서 여름 성경학교 할 USB 2개를 신청하고 사가 왔는데 하나님 그거를 마이너스 통장으로 샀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쁜 마음을 보시고 뒷차가 살짝 박아서 기스 살짝 나고 다 뭐랄까요? 다 해주는 거예요. 거기에서 뒤에서 돈도 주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데 다양하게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 축복기도 했다는 거예요. 건강 그 정도면 됐어요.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하나님 그래 또 물질을 축복해 주시네. 감사한 거예요. 감사하면 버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구제와 금식이 양쪽 방이고 기도가 속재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샌드위치를 여러분들 생각할 때마다 정말 이 속재료를 통하여 이 샌드위치 맛이 정말 좋은지 나쁜지 정말 깊은 맛이 있는지 또 손이 가요 손이 가는 그 샌드위치인지 우리 기도의 양을 따라 양쪽이 살 것이냐 죽을 것이냐 하나님 받을 것이냐 받지 않는 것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모든 일들은 정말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게 살아계시고 분명하게 우리의 자연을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우리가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하여 주님은 살아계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바다만 봐도 그렇습니다. 사람이 만든 바닷물은 물고기가 들어가면 죽어버려요. 그러나 사람이 만든 피는 사람이 수혈하게 되면 사람이 죽고 마는 거예요. 그와 같이 뭐 하나 주님이 하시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게 모든 건 사람의 능력, 그 아무리 지능이 있고 지금 AI가 발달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능력 앞에서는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 플러그 코드만 빼버리면 이 전기가 다 가는 거예요. 이 기도가 무엇이냐? 이 전기 코드라는 거예요.
아멘.
이 전기 코드가 기도라는 거예요. 이게 기도가 바로 서 있어야지만 약인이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신다. 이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그 하늘문을 여는 기도요, 하늘의 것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받아 누리고 흘러 넘치도록 쌓지 아니하냐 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를 통하여 정말 5만 번, 그 다음에 기도에 목사님이 계셨잖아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조지 뮬러. 그분은 고아원을 세우고 고아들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 먹을 것, 입을 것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분이 갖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포크 2개, 3개. 그 다음 또 무엇이라고 제가 한번 적어왔는데, 접시 3개, 쟁반 28개, 물병 1개, 컵 1개, 소금병 받침 3개, 칼 4개, 포크 4개, 채소 깎는 강판 1개로 고아원을 처음 시작했다는 거예요. 조지 뮬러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기도함으로 이 엄청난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아멘.
조지 뮬러의 삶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리라는 야긴과 보아스의 두 기둥처럼, 말씀과 기도의 두 기둥처럼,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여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통하여 그 기도를 응답하는 거예요. 하늘의 향이 되어 올라가는 거예요. 고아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이 고아원을 세울 것이고 고아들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양육할 것이다. 나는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말씀과 기도의 두 기둥을 통하여 나아간다. 그분의 책상을 보면 책상이 하나 있어요. 거기 앞에는 성경책이 있습니다. 그분은 거기에 앉아서 성경을 보고 거기에 앉아서 기도하고, 저는 통로라는 거예요. 우리가 수도꼭지에 보면 호스가 달려있어요. 이렇게 호스가 달려있는데 수도물을 틀기만 하면 호스로 쪼르르 물이 나와요. 근데 수도꼭지가 잠겨버리거나, 아니, 수도꼭지가 막혀버리고, 추운 날은 또 막혀버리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있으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회개를 통하여 정말 혼돈하고 정말 또 혼란하고 여러 가지 어둔하게 만드는 이 막혀있는 것들을 뚫고 나면, 뚫는 것은 회개예요. 회개를 통하여 뚫고 나면 하나님의 것이 자꾸 이렇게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정말 야긴과 보아스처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조지 뮬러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더니 고아원이 세워지고 고아들의 먹을 것 입을 것 하늘로부터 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올라가니 그 기둥을 통하여 하나님 내려오셔서 이 아이들을 임재해 주시고 이 아이들을 양육해 주시고 이 아이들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도록 일으켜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 기도의 응답으로 돈으로 환산하면 환산하기 어려울 만큼 정말 내 입에서 나올 수 없을 만큼 거금인 거예요.
저는 옛날에 기도원에 한번 갔습니다. 가니까 어떤 목사님이 지갑을 내라고 하더라고요. 왜 지갑을 냅니까? 그 위에다가 안수로 막 누르고 기도한대요. 그러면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저는 그때 가장 큰 돈 딱 500만 원. 500만 원이 갖고 싶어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목사님께서 지금 꼴랑 500만 원? 옆에 있는 권사님은 몇십억 좀 해봐. 아니요, 난 500만 원만 줘도 감사해요. 그러면서 제가 기도를 받았어요. 근데 500만 원 생겼을까 안 생겼을까? 하나님께서는요, 말씀과 기도의 기둥, 하나님 믿는 대로 네 믿음의 그릇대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더라고요. 500만 원 주시는 거예요. 네, 그런 기도 정말 맞을까라는 의심도 있었지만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네. 11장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예요. 선진들의 이로써 믿음의 선진들을 통하여 우리 후세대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벨은 죽었지만 그 믿음은 죽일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은 우리에게 증거되면서 온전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아무리 시기 질투 여러 가지 화살이 날아올지라도 그분에게 점수를 따고 그분만 바라보고 그 기둥을 세워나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때 아니더라도 자녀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68편 5절 말씀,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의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고아의 아버지 되신 아버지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고아를 양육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지 물러는 하나의 심부름꾼이었고 호수처럼 하나의 통로로만 쓰임받았다. 나는 이것밖에 할 수 없었다. 이것이 가장 큰 것이었다라고 간증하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편 81편 10절 말씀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워주리라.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워주리라는 거예요. 조지 물러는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은 입을 크게 벌렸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당장 먹을 것은 없지만 포크 돌려놓으면 가다가도 빵이 들어오고 가다가도 우유가 들어오는 이런 간증거리가 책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입을 크게 열라라는 거예요. 설마 근데 하나님은 비를 내려가지고요, 그 우유, 빵 이런 차들이 고아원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크게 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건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 안에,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 그 포도나무 대신 그 가지가 붙어있기만 하면 그 관계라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내 말이, 주님의 말이 어떻게 해요? 너희 안에 거하래. 그러니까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 마음과 삶에 뿌리를 내려 내 삶이 행동으로 나타나야지. 그죠? 우리가 삶 가운데 가장 힘든 것이 실천해 나가는 것들이 가장 힘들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한 대로 구하라. 예전에 제가 어떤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말씀을 딱 저에게 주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다 주신대. 그래서 어머 정말? 그랬는데 중요한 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걸 해야지만 모든 것 하나님께서 구하는 대로 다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주님과의 교제 가운데 말씀에 의지할 그물을 던져 그물이 찢어지나 안 찢어지나 한번 보라는 거예요.
아멘.
말씀과 기도의 기둥을 하늘로 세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뜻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 그저 두고 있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다 맞춰 때에 맞춰 하나님 풍성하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풍성하게 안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과 기도의 그 기둥을 통하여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는 조지 뮬러의 5만 번 기도 응답.